가장 가난하고 덜 근대화되고 덜 개방된 나라가 1945년을 계기로 해서 가장 근대화되고 가장 강력한 미국과 소련이라고 하는 게 접촉을 하게 됐다. 가장 강력하고 가장 크고 가장 다이나믹하고 가장 advanced돼 있던 나라하고 이렇게 접촉하는. 아마 그것이 그러한 접촉 속에 너무 압력을 느껴서 그냥 demolish, 영어로 해요. 그냥 없어졌으면 끝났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견디지 못해서 아주 demolish 됐으면 모르는데 거기에서 살아남으면서 그냥 대극적인, 완전히 그냥 반대되는 대극적인 경험을 소화하기 시작하면서 Korea is not only reviving, but also giving the way of the one of the great country, great power. 그냥 단순히 6.25의 그런 비극을 그냥 극복하는 게 아니라, 해서 survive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세계 플레이어로 다 이제 변한 거죠. 그런 점에서는 6.25라고 하는 비극이 두 분의 삼촌을 사실상 이런 셈이나 다름 잃었고, 뭐 그 외에도 외가 뭐 또 이렇게 따지면 뭐 훨씬 더 많죠. 전장 battlefield에서 죽은 사람, 그렇게 북한 애들이 찔려서 죽은 사람, 뭐 이래서 병이 걸려서 죽은 사람, 폭탄에 맞아서 죽은 사람, 뭐 우리 집안만 해더라도 한 대여섯 사람 되는데 참 비극이죠. 그러나 그 6.25가 아니었더라면은 그 6.25의 다원적인 경험, 즉 우리 한국 역사에서 있어 본 적이 없는 대량의 인구 이동, 거주의 이동을 통해서 얻은 그 다른 세상을 보는, 다른 세상에 적응하는 그 눈을 뜬다든가, 또 전혀 상상도 못하는 뭐 에티오피아? 아니, 에티오피아가 어딘지도 모르는데 군인이 와서 내 동네에서 처음으로 이제 우리가 일종의 이 다문화라는 것을 이제 경험하는 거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